두 원자가 화학 결합을 하는 방식 중 공유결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화학에서 원자가 가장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고자 하는 옥텟 규칙을 따르려는 성질에 기반하는 것이에요. 옥텟 규칙은 가장 바깥쪽 전자껍질에 여덟 개의 전자를 가지려는 성질을 말하는데요. 각각의 원자는 자신의 전자를 내어 전자쌍을 만들고 이를 공유함으로써 서로의 부족한 전자를 채우죠. 이를 통해 함께 안정된 상태에 도달하게 돼요. 완전히 주거나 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조금씩 내어주고 함께 가지는 것, 이것이 공유결합의 본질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것을 조금 내어주되 무너지지 않고 상대의 것을 받아들이되 무거워하지 않는 그 균형, 함께 나누며 안정된 상태를 이루는 것. 거기에 건강하고 바람직한 사랑의 본질이 있습니다. 혹시 주고만 있다고 생각하나요? 그렇다면 익숙해진 나머지 그 전자가 처음부터 내 것이었다고 착각하게 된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세요. 곰곰이 생각해봐도 주기만 했다면 그 사랑은 다시 생각해봐야 할지도 몰라요. 서로 나누되 잃지 않고 함께하되 얽매이지 않는 그 균형 안에서 함께 존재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일 겁니다. 사랑의 본질을 생각해보며 공유 결합 같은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랑 하시기 바랍니다.